책이요.
감사합니다.
책이요.
감사합니다.
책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책을 9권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거고요. 출판사에서 홍보용으로 이렇게 신간이 나오면 저한테 한 권씩 두 권씩 이렇게 보내주시는데요. 정말 잘 읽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는 걸 넘어서서 이렇게 남는 책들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면 어떨까 생각해가지고요. 먼저 시험삼아 이렇게 9권을 준비해봤습니다. 책에 대한 간단한 내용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추첨해가지고 이 책들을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따로 뭐 광고비를 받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편하게 이 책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출판사분들도 이런 용도로 책 계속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첫 번째 책입니다. 돈 뜨사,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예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 선생님의 돈 뜨사, 이게 양장본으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돈 뜨사야말로 제가 채널에서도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고, 제가 실제로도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께 처음으로 선물해드리는 책이기도 합니다. 양장본을 막상 만져보니까 이게 소장하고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깨끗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소개를 드렸던 책이기 때문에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하지만 아직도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반드시 읽어야 되는 책을 5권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꼭 놓고 싶은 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마인드를 잡으시는 것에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부동산 책입니다. 제목은 서울을 팔고 도쿄를 샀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주식이나 채권 같은 금융상품 말고도 부동산, 그 중에서 특히 해외 부동산을 직접 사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별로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간접 투자가 워낙 잘 돼 있기도 하니까요. 주로 그런 걸 말씀드리죠. 하지만 직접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나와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저자분은요, 2019년에 한국 부동산이 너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그때 서울의 아파트를 처분하고 그걸로 도쿄의 꼬마 빌딩을 사가지고 지금 월세를 받는 세팅을 했다고 하시거든요. 국내 부동산이 아닌 일본 부동산, 좀 개념과 차원이 많이 다를 것 같긴 한데 왜 그런 관심을 갖게 되는지부터 실제로 투자를 할 때 어떤 점을 자세히 살펴야 하고 최종 매입까지 어떤 단계들을 거쳤었는지 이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기는요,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 투자가 사실 규제도 많이 아직 있는 상태고, 그리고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시기이긴 한데요. 이런 시기에 시선을 해외로 돌려서 외국에 있는 부동산을 한번 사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책은 제일 두껍고 큰 책입니다. 이야, 진짜 두껍네요. 이게 보자, 500페이지가 넘습니다.
자, 제목은 좀 평범하다고 느껴지지만 내용은 상당히 감명 깊었던 주식이 오르고 내리는 이유입니다. 이 책은요, 미국에서 주식 투자 입문서로 아주 유명한 책이라고 하고요. 원서 이름은 Why Stocks Go Up and Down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니까 좀 멋있긴 한데 우리말로 하니까 주식이 왜 오르고 내리냐? 좀 그러네요. 이게 영화 빅쇼트를 통해서 잘 알려진 헤지펀드 매니저 마이클 버리가 추천한 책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금융 지식은 물론 회사가 어떻게 창업되고 상장되는지에 대한 과정, 게다가 다양한 기업들의 사례도 많이 들어있고요. 또 재무제표를 어떻게 분석하고 구성이 되어 있는지, 회사의 자본이 유입 유출되는 과정을 알 수도 있고, 투자자뿐만 아니라 경영자로서 반드시 알아야 될 회계적인 기본 개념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어떻게 회사를 분석하고 주식을 평가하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 전부 다 조금씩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많은 투자책을 봤지만 이거야말로 뭐랄까 집대성이라는 말이 좀 어울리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주식 투자를 좀 더 깊이 하면서 valuation도 해보고 재무제표도 보고 좀 그렇게 깊이 해보시고자 하신다면 이게 교재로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네 번째 책은 워렌 버핏 머니마인드입니다. 워렌 버핏, 뭐 따로 말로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는 인물이죠. 워렌 버핏은 평생 직접 저술한 책이 한 권도 없습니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책의 저자는요, 워런 버핏의 투자 전략을 40년이 넘는 동안 분석을 자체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칭 워렌 버핏 전문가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계기는요, 2017년도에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장에서, 지금 5월이니까 얼마 뒤에 하겠네요. 이게 자신이 워렌 버핏에 대해서 아는 것이 절반 정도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그 후에 워런 버핏에 대한 좀 더 근본적인 연구를 시작하면서 파헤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워렌 버핏의 머니 마인드는 무엇일까? 저런 머니 마인드는 어디에서 온 것일까? 저걸 구성하는 요인들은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배울 수 있다면 어떻게 배워야 되는가? 그리고 그 답은 궁극적으로 머니 마인드를 지닌 워렌 버핏의 삶과 투자의 여정 속에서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동안 출간된 수많은 워런 버핏의 관련 책들에서는 버핏은 무엇을 하는가, 어떻게 투자를 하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면 이 책은 버핏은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것을 배우는 것에 중점을 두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책은, 자, 이것도 두껍네요. 자, 500페이지가 넘는 노마드 투자자 서한이라는 책입니다. 최근에 정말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셨던 책일 겁니다.
자, 이 책은요, 영국의 투자 펀드인 노마드 투자조합의 두 펀드 매니저인 닉 슬립이랑 콰이스 자카리아라는 사람이 2001년도부터 2013년도까지 13년 동안 투자자들에게 발송을 했던 반기 서한을 엮은 책이라고 합니다. 버핏의 책처럼 서한을 묶은 책인 거죠. 여기서 나오는 노마드 투자조합은요, 누적 투자 수익률이 무려 921%라고 합니다. 연 복리 수익률로 21%라는 정말 대단한 기록을 가진 전설적인 투자 존재라고 합니다. 이 노마드 투자 조합은요, 투자 실적이 좋은 거는 물론이고 올바른 투자에 대한 확고한 철학, 게다가 이 비즈니스 모델을 심층적으로 분석을 정말 잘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올바른 투자를 올바른 삶의 방식으로까지 연결을 지어가지고 자선 활동 같은 것도 정말 이렇게 헌신하는 모습, 그런 게 정말 그 특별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들 들어보셨을 아마존이랑 코스트코, 이 두 기업이 노마드 투자조합의 가장 대표적인 명성을 안겨다준 그런 종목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 어떤 이유로 그 두 기업을 선정했고 그렇게 과감하게 집중 투자할 수 있었으며 그렇게 오랫동안 꾸준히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마인드를 배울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색깔도 너무 이쁘고 내용 진짜 좋아요. 여섯 번째 책은 엔터주 머니 전략입니다. 자, 우리 채널에는요, 초보 투자자분들이 아직까지 많습니다. 사실 계속 초보이신 것보다는 새로운 초보 투자자분들이 우리 채널에 계속 들어오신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개별 주식 투자를 처음으로 시작할 때 주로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대기업 위주로 접근을 하지만 산업 분석이나 기업 분석으로 넘어가고자 하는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처음으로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소비재랑 엔터주 드라마 이런 쪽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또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엔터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자, BTS, 우리 방탄 선생님들을 중심으로 한 이 K-팝의 인기는 정말 하루 이틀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이제 무뎌질 만큼 계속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데요. 자동차 수백만 대를 수출하는 것도 정말 대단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반도체 정말 대단한데, 그래도 전 세계 돈이 우리 K 콘텐츠로 몰리는 거 보면 그 다음을 이어갈 정말 유망한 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K 콘텐츠 사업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명실상부 유망산업으로 확고히 자리를 매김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시작했다면, 주식을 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될 필수 지식이 되었습니다. K-팝뿐만이 아니라 뭐 오징어 게임, 우영우, 뭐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최근에는 더글로리, 이런 K 컨텐츠가 계속 잭팟을 터뜨릴 때마다 사람들은 컨텐츠를 즐기면서 동시에 주가 차트를 함께 보기 시작했죠. 지금은 그런 시대니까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드라마 제작에서부터 채널 공급 사업자, OTT, 컨텐츠 플랫폼, 그리고 엔터는 어떻고 기획사는 어떻고 메타버스는 어떻게 연결이 되고 있고 이런 산업 전반에 대한 내용을 다 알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자 하신다면 거기에 대한 도움을 정말 잘 줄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K 컨텐츠를 그냥 좋아하고 즐기는 걸 넘어서서 거기에 투자까지 하고자 하신다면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곱 번째 책은 제목이 정말 특이하죠. 아오지까지입니다. 제가 우연한 기회로 종종 교류하고 있는 남북 한걸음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는 이 새터민 분들이랑 이게 남한의 청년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책을 읽으면서 얘기를 나누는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만나신 분께서 요 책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한 권 받았습니다. 아니, 두 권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 권을 선물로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남북 분단의 현실에서 이 저자분은요, 소설보다 더 소설 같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그런 극적인 체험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우리는 감히 생각하지도 못할 만큼 그런 힘든 일을 겪으셨을 겁니다. 그런 지난 아픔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그냥 기록한 게 아니라 이 미래를 향해서 애틋하고 따뜻한 염원이 담긴, 그리고 탈북민이라는 그런 대한민국의 소수자가 적어낸 감동적인 에세이집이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에 걸쳐가지고 시도를 해서 탈북을 할 수 있었다고 하고요. 그 후에 이제 대한민국에 내려오셔서 인생의 그 새로운 나침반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 그 안에 낯선 경험, 감정, 때로는 좀 씁쓸한, 쓸쓸한 그런 이야기들을 진정성 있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드릴 책은요, 50만 원으로 시작하는 돈 굴리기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자산운용사인 쿼터백에서 출간한 책입니다. 쿼터백은 이 1세대 로보 어드바이저 기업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누려야 하는 그런 쉽고 편한 투자라는 모토로 이렇게 디지털 자산관리 서비스 이걸 제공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책에서는 초보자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요, 자산 배분의 개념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출간되자마자 저한테 좀 협찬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좀 여러 권 받아놨거든요. 앞으로도 다양한 기회로 조금씩 소개를 하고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제가 평소 때 말씀드리는 것보다 좀 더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산 배분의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고요. 왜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는지, 왜 필요한지, 그리고 다양한 실제 사례, 자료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쉽고 깔끔하게 내용을 잘 정리해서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투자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딱딱하게 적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물렁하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려운데요. 자, 이 책에서는요, MBTI별로 투자 스타일이랑 그런 거를 좀 아주 흥미롭게 읽을 거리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특히 생초보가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top 12, 12 이걸 선정해가지고 친절하고 속 시원하게 그걸 답해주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수익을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이 뭔가요? 한국, 미국 어디에 얼만큼 비중을 짜야 되나요? 자산 배분을 하면 수익률이 낮아지지 않나요? 그걸 왜 하나요? 이런 우리가 헷갈리기도 하고 답을 원하는 그런 궁금증들이 있잖아요. 그 답을 여기에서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책은요, 공모주 전문 투자 블로거로 유명하신 아이언님의 책입니다. 예전에 저희 채널에 한번 나오신 적이 있죠. 제목은 공모주 퍼펙트 투자 전략입니다. 2021년도에 공모주 청약 제도가 달라지게 되면서 전 국민이 공모주를 조금씩은 다 하는 그런 시대가 열렸죠.
이 저자 아이어님은요, 이렇게 수많은 데이터와 경험을 바탕으로 상장 기업을 분석하는 방법, 상장 당일의 변수를 파악하는 방법, 매도 타이밍을 잡는 방법, 이런 체계적인 공모주만을 위한 전략을 따로 만드신 걸로 유명하시더라고요. 자, 이 책을 통해서 감이 아니라 철저히 공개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누구든지 언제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모주 투자 전략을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공모주 하면 어차피 모르는 기업이니까 그냥 경쟁률 보고 청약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하셨다면 이제는 좀 더 새로운 공모주 투자의 전략을 수립해서 한번 해보시는 그런 투자의 세계를 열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아래에요, 댓글로 이 9권의 책 중에 내가 받고 싶은 책을 적고 그 이유를 아주 간단히 한 줄로 남겨주시면 제가 일주일 뒤에 랜덤으로 추첨을 해가지고요, 당첨자를 뽑아서 커뮤니티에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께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책은 계속 이렇게 보내주실 것 같으니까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책도 읽으시고 성공 투자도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